네, 반갑습니다. 저는 한 98년도부터 사회생활을 기자로 시작을 했고요. 한 10년 정도 기자 생활을 하다가 비즈니스를 시작한 지가 지금 한 5년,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벤처스퀘어라는 회사에서 대표를 하고 있고요. 벤처스퀘어는 스타트업들의 소식, 그리고 스타트업들에게 교육해주기 또는 스타트업들 관련된 행사를 개최해주는 역할, 그리고 이제 투자까지 하는 accelerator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사업계획서를 이제 시작할 때 내가 어떤 사업을 할지, 어떤 아이디어로 시작할지, 그리고 지금 있는 사업을 할지, 아니면 지금은 아무도 하지 않는 사업을 할지 고민하게 되잖아요. 그런 이제 아이디어를 발상할 때 지금 예전에는 어떤 모습들이 있었고 또는 이종 간에 산업 간에 좀 융합되는 부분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, 또는 그게 좋은 게 있을 수도 있고 잘못된 융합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관점을 좀 볼 수 있을까를 좀 설명하는 자리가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사업 계획을 하실 때 관점을 좀 더 명확하게 해주는 역할, 좀 초보적인 역할이긴 하지만 사업 계획을 시작하시는 초보 예비 창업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가장 간과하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강조하고 싶은 내용입니다. 생각의 폭이 좀 좁다랄까? 그건 아마 이제 정보도 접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고, 그 정보를 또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도 고민이 있으실 거고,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근데 가장 가능성 있는 곳이 어딜까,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부분도 어딜까 생각해봤더니 제주가 좀 가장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첫 번째로 문화융합이 가장 융성한 곳이고, 인구가 늘어나는 곳이고, 자본 유입이 풍성해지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런 곳이야말로 지금 트리거 포인트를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이제 변화할 수 있는 준비 자세가 되어 있다. 그런 변화의 자세가 되어 있는 곳에서 좀 더 결집돼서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다. 게다가 또 이런 창조경제혁신센터가 만들어지고 나니까 구심체가 생겼잖아요. 이런 구심점 안에서 뭔가 발화점이 생기면 제주에서도 좀 벤처나 창업이나 이런 관련된 여러 가지 생태계가 또 다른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기대감에 이제 제주를 계속 내려오게 된 겁니다. 생태계 조성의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정보 공유거든요. 정보가 투명하게 공유가 되면 그때 참여자가 생기고 이 참여자들이 혁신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. 제 생각엔 그래서 이 미디어 형태의 정보 공유가 좀 필요하겠다. 그걸 벤처스퀘어가 지금까지 해왔으니 저희들이 고생한 것보다는 좀 더 짧게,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본 겁니다. 저는 이제 지금 시작이잖아요. 그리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미 패배주의에 젖어 있을 수도 있어요.
여기는 안 돼. 서울 가야지 되지. 여기 있느니 차라리 뭐 싱가포르를 가겠어. 이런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가장 편하게, 가장 빠르게, 가장 손쉽게 시작할 수 있는 환경이 바로 내 옆에 있는데 그걸 활용하지 못하면 그것 또한 좀 아쉬운 거죠. 그래서 제주에 있다면 제주에서 뭔가 혁신적인 또는 괜찮은 또는 미래를 담보할 수 있는 STARTUP을 준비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환경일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젊은이들 충분히 있고 문화 창조 융합에 대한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새로운 콘텐츠의 보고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.